서울-양평 고속도로가 들어설 예정이던 경기 양평군 양서면입니다. 2017년 처음으로 계획이 나왔을 땐 물론 2년 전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할 때도 양서면 일대가 종점이었습니다. 그런데 돌연 양평군 강상면을 종점으로 대대적인 노선 변경을 하는 안이 추진돼 논란이 됐습니다. 특히 바뀐 노선의 종점에 김건희 여사가 땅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야당은 특혜 의혹까지 제기했습니다. 바뀐 노선의 종점과 김건희 여사가 보유하고 있는 땅의 거리가 500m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특혜 논란이 커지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노선 변경을 결정한 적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취재진 입수한 전략환경영향평가 준비서엔 지난해 11월에 이미 노선 변경이 사실상 확정된 상태였습니다.
재산 공개 등에는 나타나지 않았던 김건희 여사 가족이 운영하는 부동산 개발회사 이름의 땅도 있었습니다. 김지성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JTBC 취재 결과 바뀐 고속도로 종점 부근에 그간 알려지지 않았던 김 여사 일가의 땅이 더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 여사 가족의 부동산 개발회사 ESIND가 두 개 필지를 합쳐 약 7,800제곱미터, 축구장 한 개 크기가 넘는 땅을 단독 보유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개발업체인 ESIND는 김건희 여사 어머니 최모 씨가 세웠고 김 여사 오빠가 현재 대표로 있는 가족회사입니다. 특혜 의혹에 휩싸인 양평 공흥지구 개발 사업을 추진했던 회사이기도 합니다. JTBC 김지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JTBC 구혜진 기자라고 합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경우에 이 노선이 왜 바뀌게 됐는지 그 외압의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예타안과 변경 노선 중에 어느 노선이 우월하냐, 사실 본질과는 상관없는 방식의 정쟁으로 좀 프레임이 바뀐 게 매우 아쉬운데요. 언젠가는 그 실체가 드러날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을 여기저기서 주셨고, 저기 휴일에도 도와줬던 최규진 기자도 있고, 결정적으로 특혜 의혹에 대해서 좀 반박할 추가 땅을 찾아온 김지성 기자도 있지만, 오랫동안 저랑 현장에서 정말 <laughs> 더울 때 더운 데서 추울 때 추운 데서 함께온 이경 영상 취재 기자하고 상을 같이 받을 수 있어서 정말 뜻깊고 행복한데요. <laughs> 진짜 많이 지난 10년 동안 많이 고생을 시켰는데 같이 상도 받을 수 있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이 의혹을 좀 끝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